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코인을 소개해드리는 이현민 전문가입니다. 그저께 영상을 제작하고 추천드렸던 엘프코인이 급등해서 20% 정도 수익을 보셨을 겁니다. 축하드립니다. 오늘부터는 전반적인 뉴스 하이라이트와 추천 코인도 함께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문자 숫자 1을 보내주시면 가지고 계신 종목 상담 및 시장 관점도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뉴스 하이라이트입니다. 첫 번째로는 코인판 블랙리스트의 시작으로 김치코인을 비롯한 여러 알트코인들이 대거 상폐될 수도 있다는 뉴스입니다. 18일 관련 업계에 따르면 금융당국은 가상자산 거래 지원 모범 사례안을 마련하였다. 모범 사례안은 추후 확정돼 내달 19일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 시행과 함께 전 거래소에 적용될 예정이다. 국내 5대 원화거래소인 업비트, 빗썸, 코인원, 코빗, 고팍스를 비롯해 금융당국에 신고된 29개 가상자산 거래소가 거래 중인 600개 종목의 상장 유지 여부를 사상 처음으로 전면 심사한다는 것입니다. 즉, 국내 거래소에 상장된 알트코인 중에 김치코인을 비롯해서 여러 잡코인들에 대한 실질적인 검토와 검사를 통해서 대거 상폐될 가능성을 시사하는 뉴스입니다. 형식적 심사요건은 크게 발행 주체의 신뢰성과 이용자 보호장치, 기술 보안, 그리고 법규 준수 등 4가지 분야로 구분되며 관련 중요사항을 공시하지 않거나 백서 등과 같은 설명자료가 부재한 코인 등이 여기서 걸러질 예정이다. 특히 해킹에 취약한 코인도 상장을 유지하기 어려워진다. 형식적 심사요건 중 하나인 기술 보안은 가상자산, 지갑, 분산원장 등의 원인 불명과 치유되지 않은 보안 사고 발생을 부적격 요건으로 명시하고 있다. 특히나 해당 요건에 따라 두려움을 떠는 곳은 김치코인 발행사입니다. 올해 초부터 유독 김치코인에서 잇따라 해킹 사태가 발생했기 때문이다. 우선 소비자가 길게 미래의 방향성에 대해서는 안정적이 되지만 당장 물려있는 기존 매수자 입장에서는 지금이라도 손절을 쳐야 할지 어떻게 해야 될지 걱정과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이런 부분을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문자 숫자 1번 보내주시면 어떠한 비용도 받지 않고 무료로 상담을 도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